뭐 어떻게 해야 되나? 됐어. 다음 다음 연결
이거 이세봉님 걸로 들어가 계시죠?
예.
카메라가 안 돼서
안 돼요. 아, 이게 지금 뭐 실행해놨.
그냥 하시죠. 어차피 저희 카메라 있습니다.
네. 네.
잠깐만요. 소리 들리나 확인해 볼게요.
그 화면 어디 있지?
아, 그거 이거예요.
OpenCV 화면.
이거.
이거, 이거?
네.
음,
좀 이따 시연하실 때 이거 누르시면 돼요.
말씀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응, 들립니다. 좀 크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이거 마이크가 이게 아니라서 노트북 마이크로 들어가서 크게 말씀해 주세요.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육 팀 발표자 최지호입니다. 아, 저희 팀은 이제 그 초반에 그 수화를 이 <clears throat> OpenCV 카메라로 어, 해석을 해서 그 수화를 모르는 일반인 분들도 그 청각 장애와 같은 이제 장애가 있으신 분들하고 원활한 좀 소통이 가능할 수 있게 아, 해석을 좀 해주는 프로그램을 개발하려고 처음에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난관에 부딪혔었는데, 그거는 이제 뒷부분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프로젝트 개요와 이제 구성 이렇게 절차를 적어봤고요. 네, 선정 배경에는 이제 그 수화가 저희는 처음에 단순하게 생각해서 손으로만 그 어떤 그 시각적 정보를 나타내는 줄 알았더니 손만이 아니고 그 상반신에 더해서 그 사람 표정, 표정까지도 같은 동작을 하지만 표정이 달라지면서 다른 뜻이 그 되는 경우도 이제 많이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앞팀 그 발표하신 그 팀과 좀 중첩이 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저희도 어떻게 보니까 같은 이제 코딩을 이제 발견해서 쓰게 됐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손바닥 부분과 이제 손 마디 부분에 이제 포인트를 지정을 해서 예, 동작이나 이제 각도, 이제 모션을 그 카메라가 이제 <clears throat> 입력을 받아서 그 자료로 이제 전처리를 하는 어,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활용을 했습니다. 예. 보통 이제 화면에 보시, 보시듯이 이제 마크 사, 쓰리 이 다른 동작을 따로따로 이제 입력을 받아서 이제 한 동작으로 합쳐지면 그때 뜻이 출력이 되는 이제 그런 방식을 활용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clears throat> 저희가 원래 구현하려고 했던 목표는 이렇게 좌표 값을 받아서 어떤 그 뜻을 출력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 모션, 이미지가 아니고 이제 모션을 기반을 해서 어, 정보를 나타내는 그런 방식을 구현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구글링을 이제 많이 해보다 보니까 이쪽 그 수- 수화를 이제 번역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업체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 강사님들이나 매니저님들이 저희 프로젝트명을 들으시고 말씀하셨던 게 아마 그거는 구글링을 해도 별로 나오지 않을 거다. 그쪽 부분에 대해서는 그 어떤 연구를 하거나 하는 이제 <clears throat> 선구자적인 기업들이 별로 없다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이제 맞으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없을까라고 이제 그 팀원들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어, 어쨌든 이제 사기업들이 뭔가를 개발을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면 당연히 거기서 목표는 하나죠. 이윤 추출인데 이거를 이제 개발을 하는데도 어렵지만 개발을 했다고 해서 사용자가 그만큼 이제 따라줘야 어떤 이윤이 날 텐데 사용자가 많이 없을 것 같다는 그런 판단을 이제 저희도 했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찾았었는데 가장 이쪽 그 수화 어, 모션을 이제 개발하는 업체들 중에 중국 업체 한 군데가 가장 이제 높은 연구 성과를 나타냈었는데 거기서 이제 하는 방식이 저희는 이제 카메라 한 대만 있으면 될 줄 알았는데 어, 조금 이제 모션을 이제 인식해가지고 정보를 나타내는데 카메라를 총 세 대를 두더라고요. 정면 카메라 그리고 이제 측면 좌우 측면 카메라에서 이제 세 대가 동시에 한 사람의 모션을 이제 따가지고 어, 이런 정보를 나타내더라고요. 아, 거기까지 보고 저희는 아, 이건 안 되겠다. 예, 모션으로 어떤 정보를 나타내는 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MediaPipe 저희도 활용을 해서 어, 좀 더 인식 속도도 빨라지고 그리고 전처리 데이터나 이런 것도 좀 가벼워지고 그래서 뜻을 그 화면에 이제 나타내는데 속도도 빨라지는 그런 이제 <laughs> 편법 같은 방법을 썼습니다. 네, 저희 멤버는 총 이제 다섯 분이었고요. 저희 두 명으로 시작했는데 다른 이제 어, <clears throat> 세 분이 이제 같이 참여를 해주셔서 좀 원활하게 서로 이제 업무도 맡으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 계속 계획이 이제 많이 바뀌면서 어, 저번 주 금요일 날 겨우 이제 완성을 할 수 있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좀 프로젝트 준비하는 기간이 좀 빡빡하게 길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저렇게 그 한 동작 한 동작이 한 손 수화라고 해서 보통 이제 수화의 기준은 오른손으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왼손만 갖고 이제 뜻을 표출하는 수화는 없었고요. 오른손 한 손이든 오른손 왼손 합쳐서 이제 두 손으로 같이 뜻을 나타내는 이제 그런 수화의 이제 방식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이건 이제 데이터 수집 과정을 저희 팀원이 뒤에서 이제 촬영을 한 건데요. <laughs> 요 수화는 이제 이쁘다라는 이제 한 손 수화의 이제 labeling을 이제 하는 작업을 예, 뒤에서 예, 촬영을 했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전처리를 입력하는 과정이 거의 노가다 수준이었어요. 한 동작을 그 멈춰 있으면서 거기서 이제 키패드가 숫자 키패드가 영부터 구까지 해서 총 열 개입니다. 그래서 한 파일에 저장할 수, 한 번에 저장할 수 있는 그 동작 수는 총 이제 열 개가 되는 거고요. 그 열 개의 파일이 채워지면 다시 이제 파일을 새로 이제 탄창에 다시, 다시 이제 총의 탄창을 새로 갈아 끼듯, 끼우듯이 그래서 이제 계속 파일을 빼내서 빼낸 파일들을 다시 합치고 이제 그런 이제 방식으로 예, 전처리를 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학습에 쓰인 이제 모델인데요. 처음에 이제 임, 아, 요거는 좀 어려운 과정이어가지고 <laughs> 저도 이제 제대로 설명을 못할 것 같은데, 그 인풋 데이터가 있고 그거를 히든 데이터로 이제 변형을 해서 총 이제 정보를 표출하는 방식인데, 예, 요거는 예, 몰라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영 번부터 총 이제 십오 번까지 열여섯 개 어, 수화를 입력을 해놓은 거고, 여기서 이제 수화가 이제 더 많이 늘어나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저런 부작, 부작용이 생기더라고요. 그 데이터 간에 약 그래도 어, 동작을 이제 모션으로 하는 기반으로 하는 데이터면 서로 이제 데이터가 중첩되거나 충돌날 일이 좀 드물겠지만, 그 포인트, 그 정지되어 있는 포인트를 입력하는 데이터로 하니까 충돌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 저희가 발표할 때, 시연할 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데이터만 입력을 해놔서 총 열여섯 가지의 데이터를 입력을 해놨습니다.
아, 요건 이제 데이터 전처리하는 과정을 이제 전반적으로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시연 영상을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잠깐 띄울게요. 아, 저희 준비 과정에서 이 동작이 제일 안 됐었는데, 예, 이, 이건 넘어갈게요. 이, 이건 질문이라는 수화였고요. 그 다음에 응답과 예, 이렇게 시연까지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여기에서 저희가 이제 그 데이터 이제 입력하고 전처리 과정 중에 가장 많이 나타난 문제점이 한 손 수화에서는 한 가지 동작으로 뜻을 표출하니까 보통 오류가 잘 없었는데, 아까 저희 제가 시연하던 중간에 자꾸 안 됐던 그런 과정들처럼 두 가지 이상의 이제 동작이 필요한 수화 같은 경우에는 그 동작을 변환하는 과정에서 자꾸 이제 오 번 다음에 육 번 그 동작이 바로 입력이 되어야 뜻이 표출이 되는데, 그 손이 이제 변환되면서 다른 숫자들이 중간에 끼게 됩니다. 끼게 되면 오 번 다음에 바로 육 번이 나와야 되는 걸 칠 번, 뭐 십오 번 동작이 중간에 끼면 바로 뜻이 표출이 안 되는 그런 문제점이 좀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좀 한계점이랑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느꼈었는데, 저희 향후 이제 개선 방향에서는 어, 이 포인트를 찍어서 이제 전처리를 하는 이제 과정보다는 저희 원래 기존 목표였던 모션을 기반으로 한 그런 이제 수화 표출 방식을 좀 더 연구해 보려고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같은 영상이고요. 그 출처는 저희 그 피엠 매니저 그 용찬님이 GitHub에다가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혹시 그 공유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그 저희 회원님들 있으시면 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 시연 여기까지 마쳤고요. 혹시 질문이나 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예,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없으시면 이제 점심 식사도 하셔야 되니까 <laughs> 이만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바꿔주시고요. 하지만 놀랍게도.